자, mutual aid group. 자, 상호 소통 그룹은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뭐 상호 소통한 도와주는 그룹인가 봐요. 상호 서로 도와주는 그룹은 is a place, 어떤 곳입니다. 어떤 곳이냐면 개인들이 문제를 가지고 오는 장소입니다. 됐습니까? 자, and 밑줄 두 개 치고 asks 동그라미 이 번 하면 일 번 어디 있어요? brings죠. 이런 거 여러분 찾아야겠죠? 요청한 다예요? 요청한 는이에요? 요청한 는이죠. 이런 거 제가 정말 강조했죠? 이게 이제 어, 다의 저주에 걸리면 안 된다. 개인이 문제를 가지고 오고 개인이 도움을 요청하는 장소입니다. 됐습니까? 뭔가 개인들이 문제를 가지고 오고 또 뭘 요청해요? 도움을 요청하는 장소가 a mutual aid group이란 얘기죠. 서로 도와주는 그룹인가 봐요. 많이 또 이런 건가? 하여튼 뭐 도와주는 그룹입니다. 자, 일 번 같은 경우는 뭡니까? where라는 거는 관계부사죠. 관계부사는 뒤에 무슨 문장 나온다? 완전한 문장 나온다. 따라서 an individual 주어, brings 동사, a problem 목적어, 또 asks for 이 타동사로 요청하다, assistance 목적어. 완전한 문장 나왔죠. 또 하나 심화로 봤을 때, 자, 관계 부사도 뭐가 가능하다? 생략이 가능하다 그랬죠. 어떨 때? 앞에 선행사가 정해져 있을 경우. A place where, a day when, the reason why 이런 거일 때는 그 앞에 선행사가 이렇게 딱딱딱 a place나 뭐 the reason이나 혹은 이런 거 나올 경우는 뭐가 가능하다? 관계부사 생략 가능하다. 따라서 여기서는 이건 있어도 돼요? 없어도 돼요? 없어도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. 이해했습니까? 근데도 관계부사인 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는 거고. 이해하시죠?